안녕하십니까. 초등생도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는 내일경제튜브의 알고사 원리입니다. 오늘은 종목을 하나 볼 텐데요. 젠큐릭스라는 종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회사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여기 홈페이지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게 있다라고 하면은 홈페이지 기본적으로 방문을 하셔야 되고요. 사업보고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요, 분자진단 기술특례로 6월 25일날 상장을 했는데 공모가가 22,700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 종목이 일단 진단 키트를 만든 회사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은 최근에 코로나19 때문에 진단키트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나온다는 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얘는 진단키트로 검사를 하는데 50분이나 소요가 됩니다. 아니 무슨 30초 만에 끝낸다는 뭐 드림텍 엊그저께 난리가 났었죠? 예, 그런 종목들도 있는데 50분 누가 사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회사가 일단 지금은 50분짜리 진단키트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좀 더 업그레이드하거나 발전시킨다고 하면은 좀 더 시간을 단축하거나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과는 좀 더 다른 차별화된 제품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고 이 종목을 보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뿐만 아니라 가지고 있는 호재가 하나 더 있는데 요 밑으로 내려보면은 자, 젠큐릭스, 엔젠바이오 상장 예비심사 청구, 연내 기술특례 상장이라는 뉴스가 있습니다. 요걸 보니까요, 관계사가 있는데 지금 이 젠큐릭스라는 기업도 상장한 지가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요 관계사가 엔젠바이오라는 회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회사가 연내에 기술특례로 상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뭐예요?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이슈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연내 기술특례 상장 이슈 하나와 두 번째 코로나19 진단키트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올 수 있다는 가능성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두 가지는 짚고 넘어가는데, 그러면은 이 회사가 여러분 생각하기에 처음 보는 종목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별로 없어서 그런 걸까요? 지금 보면은 수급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거래 대금이라든지 거래량도 크지가 않아요. 조금 등한시되어 있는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 눈에 띄지 않았을 때 미리 들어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거고요. 일단은 분자진단 키트를 만드는 회사다라는 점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우리가 차트를 한번 봐야겠죠. 오늘 좀 짧게 끝낼 건데 여러분, 이 회사가 어떤 회사고 지금 어떤 이슈를 갖고 있다라는 건 말씀을 다 드렸어요. 여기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은 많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나는 종목 관련된 내용만 알고 싶지 차트에 대한 내용은 궁금하지 않아. 네 생각과 내 생각이 섞이면 내가 앞으로 보는 시야나 관점이 달라질 수 있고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 난 여기까지 볼 거야 라고 하시는 분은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내용을 보셨으면은 다음으로 이제 차트 설명이 들어갈 건데, 차트 설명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설명 들어갈게요. HTS가 시동되지 않는 관계로 네이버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 코로나19 진단키트로 관련주 움직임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분자진단키트로 기술특례 6월 25일날 상장을 했는데요. 이 상장 당시에 미국 FDA 긴급 사용 승인이 호재로 작용하면서 주가가 27,500원까지 계급등을 보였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 위에 머리가 무거워지면서 이탈하면서 시가보다 많이 떡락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이 종목도 피해갈 수는 없었어요. 아니, 진단키트 관련주인데 이런 식으로 떨어지나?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벌어진 일이에요. 뭐 이런 경우에 머리가 무거워진 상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데, 이후에 보시다시피 추세 이탈이 이어져 가지고 주가가 15,000원대까지 떡락을 하게 됩니다. 보시면 중간중간에 올랐다 내렸다를 하는데 마찬가지예요. 아, 올랐다, 이제 추세 전환이야. 근데 다시 꼬라 박았다가 올랐다, 아, 추세 전환이야. 이게 거의 썸녀가 만나자고 했는데 이제 안 만난다고 했다가 만나자고 했는데 안 만난다고 했다가, 그러면은 자존심이 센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이 더러워서 안 해 라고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네, 기회가 없기 때문에 자꾸 또 기다리고 기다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물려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날부터 쭉쭉쭉쭉 샀단 말이에요. 뭐 5%씩 4번이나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평균 단가를 16,500원까지 만들어 놨는데, 올라갔을 때 매도할 수 있었지만 더 갈 것 같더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팔진 못하고 또 기다렸다가 내려갔을 때는 또 어떻게 할까 마음이 조마조마했다가 올라가면 또 올라갈 것 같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팔지도 못하고 그대로 또 꼬라 박아가지고 15,200원까지 기다렸다가 정말 멍청한 짓이죠. 이게 엎드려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사람이 엎드려 뻗쳐하고 있는 자세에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면요, 본전에 사서 본전에 파는 거예요. 그런 거 조심해야 되는데 어제 오늘 그 꼴 날 뻔했습니다. 아우, 16,500원 와가지고 이걸 팔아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시외 상을 가더라고요. 근데 지금 말씀드리면은 오늘 시외 상 갔다가 풀렸는데 전 팔았어요. 왜냐? 보통 시외 상을 찍은 경우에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시외에서 시간 외에서 10% 이상 상을 찍었는데 이유가 없다, 이슈가 없다, 그런 종목은 그 다음날 10%나 15%에서 정수리 찍은 다음에 밑으로 꼬라 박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거 조심해야 돼요. 시외 상 간다고 아침에 와, 나 이거 탑승해야지, 무조건 간다, 이거 상한가 먹어야지, 15%에 들어가가지고 30%에 팔면 나 15% 먹는 거야.
그렇게 하다가 쳐 물리는 거니까 조심하세요. 그런 종목들 많습니다. 딱 봐서 15%에 시작하더라도 버틴다, 그런 종목 들어가도 돼요. 그냥 딱 찍고 음봉으로 쭉 빠진다, 그런 거는 진짜 끝이에요. 끝. 아시겠죠? 그런 거 조심하세요. 제 경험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단 자 보시면은 이 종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코로나19 진단키트라는 섹터 내에서 자리 잡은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된 이슈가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고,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50분짜리 진단키트를 가지고 있지만 이게 좀 변환이 돼서 개선품이 나와가지고 뭐 30초 이내, 1분 이내에 진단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그게 또 미국에 가던가 뭐 유럽에 가든가 브라질에 가든가 해가지고 기술 수출 계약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얘가 한 번 더 떡상을 보일 수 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대가리가 무겁다고 했죠. 이게 시가가 보니까 종가가 21,650원, 여기 21,650원 요 부근에서는 다시 한번 정수리 이제 사람이 점프하다 천장에 박으면 머리 박고 아파가지고 떨어지잖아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17,000원 밑에서 다시 들어간 다음에 이 21,000원 요 부근에서는 20,000원이든 21,000원이든 여기서는 그냥 다 절반이든 전부든 다 정리를 할 생각이에요. 그런 다음에 빠져가지고 눌림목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전 지지 구간까지 도달했을 때 다시 한번 매수를 한 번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세 번, 네 번에 나눠서 들어간다. 근데 사자마자 오르면 어떡해? 그것만 먹는 거예요. 왜 이렇게 욕심을 부려? 종목 2,000개가 넘잖아요. 우리가 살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것도 많고 봐야 하는 종목들도 많다. 진단키트만 있어요? 아니에요. 수소차도 있어요. 보안 관련주도 있고요. ARM 요번에 무슨 매각 이슈 나온다고 해가지고 옆에 있는 형님은 무슨 제이씨현 시스템이 날아갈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던데 관련은 있으니까 뭐 그런 것들도 볼 필요는 있다. 일단 코로나19 진단키트 플러스 앞에 말씀드렸던 관계사 엔젠바이오 상장 이슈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은 분명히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점 참고를 해두시고, 일단은 관심 종목에만 추가를 해두시고 17,000원 부근 매수해. 또 1,000원 빠져. 16,000원 왔어. 또 매수해. 15,000원 왔어. 매수해. 근데 전저점 15,000 이탈한다. 그거는 이제 고민해야 되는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장기 종목으로 가져갈 생각을 하거나 일단 잘라야죠. 왜? 전저점 이탈하면 끝이에요. 아시죠? 이런 건 정말 지켜줘야 됩니다. 전고점 이탈했다. 뭐다? 더 간다. 그래가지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21,000원. 이게 제 목표가예요. 차트 보는 건 정답이 없습니다. 제가 보는 거예요. 왜? 대가리가 무겁다. 여기에서 물려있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건데 안 팔까요? 팔아요. 무조건 팝니다. 여기서 무조건 처음에 가진 않고요. 한 번 찔렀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가든지 하겠지. 보통 그런 케이스가 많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모르시면 그냥 여기까지 이해를 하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 나 이 종목 너랑 같이 한번 보고 싶다, 그런 종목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 한번 또 같이 공부해보는 거예요.
자, 늦은 밤인데 좀 빠르게 설명하면서도 초등학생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어려운 단어 이런 거는 네이버 찾아보세요. 아시겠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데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